예. 분명히 김진호 목사님께서 지금은 자유와 그리고 전쟁을 지금 버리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 하셨는데요. 그 전쟁에 가장 앞렬에선 청년들이 있습니다. 우리 대학에서 지금 이어지고 있는 시국선언, 그 시국선언을 하고 있는 청년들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박수 부탁드립니다. Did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세상을 위해 큰일을 도모할 때 성공할 것이냐 실패할 것이냐 하는 것보다는 외로운 일인가 아닌가를 따져보는 것이 더 중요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이 멍해 정년이었고요 이번에는 시국 선언문을 들어보겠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 전남대학교에서 온 강인묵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5.18의 민주화를 직접 실현한 광주와. 그 중심에 있는 전남대학교에서 민주당의 카톡 개엄, 계엄, 여론 개엄과 같은 폐악질을 저지르는 것에 침묵하는 행위는 대려 5.18 유공자분들의 순고한 희생을 짓밟고 무시하는 행위라 생각이 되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언젠가 해야 하고 누군가 해야 한다면 제가 지금 하겠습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호남지역을 민주당이라는 족쇄에서 벗어나게 하려면 누군가는 꼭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에서는 1919년에 이어 자유를 갈망하는 국민들이 반대한민국 내란세력에 대항하는 두 번째 3일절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비록 처음에는 우리가 불리했지만 결국 우리는 꼭 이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겠습니다. 이긴다와 이겼다를 세 번씩 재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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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이긴다 감사합니다. 예. 포남도 변했다. 변했다! 대한민국이다. 대한민국이다. 예, 계속해서 이상엽 청년의 시국 선언문을 듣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대 울산과학대학교 시국 선언했던 이상엽이라고 합니다. 2025년 3월 1일 대한민국 전국의 대학생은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번영과 자유를 수호함을 엄숙히 선언한다. 우리의 독립은 중국으로부터의 독립이로 자유세계의 동반자 미국과 함께한 6.25 전쟁은 공산주의와의 투쟁이다 슬프다 무소불위 선관위를 비롯해 타락한 사법부와 거대 야당은 사익 집단으로 전락했다 근대사의 폭락 속에서도 자유공화국을 건국한 선조들의 인과의 세월에도 대한민국의 운명은 기로에 섰다. 이에 우리 전국 대학생들은 위기 앞에 깨어나 국민 주권을 천명한다. 전부 인권을 근거로 일어나 표현의 자유와 참정권을 천명한다. 전국의 대학생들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해 목숨과도 타협받지않을 천명한다. 이제 구호 외치겠습니다. 제가 외치면 세번 외쳐주시면 됩니다. 개업합법당내부휴. 개업합법당부휴 네, 좋습니다. 제가 한국교회요 하면 깨어나라 세번 해주시면 됩니다. 한국교회요. 제가 대한민국을 하면 구하자 세번 해주시면 됩니다. 대한민국을! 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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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자. 제가 대학생들이여 하면 일어나라 세번 해주시면 됩니다. 대학생들이여 일어나! 일어나! 감사합니다. 네 자랑스러운 우리 대학 청년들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